자, Oracle Database의 데이터 타입의 종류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데이터 타입은 column이 저장되는 데이터 유형을 말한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데이터베이스에다가는 테이블을 만들 거예요. 그렇죠? 테이블을 만들어서 이 안에 먼저 column을 정의할 겁니다. 그러면 이 column에는 뭐 번호, 넘버, 아니면 뭐 ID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가는 데이터의 어떤 자료의 어떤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뭐 날짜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갈 거예요. 그럼 그때 이제 얘네들한테 얘는 어떤 데이터 종류인지, 그렇죠? 뭐 넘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숫자 타입이 되겠고, ID 같은 경우도 또 숫자 또는 문자 타입이 되겠고, 이름도 문자 타입. 그리고 이제 특별하게 날짜 같은 경우에는 뭐 날짜 데이터 타입이 또 있겠어요. 그래서 그 종류들이 어떤 것들이 간단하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자 데이터 타입에는 캐릭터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캐릭터라고 해서 데이터 타입을 주고 괄호 안에다가는 이 바이트 크기를 지정해 줍니다. 그래서 캐릭터는 고정 길이 문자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캐릭터 뭐라고 할까요? 캐릭터 20 이렇게 하게 되면 20바이트의 문자열을 저장하겠다. 그런데 얘는 20바이트로 용량을 딱 잡았으니까 20바이트로 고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고정 길이 문자는 이 바이트 수로 지정한 문자의 글자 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요 var라고 붙어 있는 거는 variable, varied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래서 보통 뭐 var character, varied character라고 불러요. 얘는 가변 길이에요. 이 뭐예요? variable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변수를 의미하죠. 그렇죠? 변할 수가 있다. 그래서 varied character 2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가변 길이 문자열입니다. 그래서 뭐 var character 2 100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얘를 100바이트로 해서 문자열을 담을 수 있는 column으로 지정을 하는 건데, 실제로 이 안에 문자열로 뭐 abc라고만 썼어요. 이제 영문 같은 경우에 보통 1바이트씩 차지하거든요. 그러면 3개씩 들어가니까 3바이트밖에 안 되겠죠.
그럼 실제로 얘는 100바이트로 쓸 수 있도록 만들었지만 실제로 3바이트만 데이터를 저장했기 때문에 용량을 100바이트 고정이 아니라 가변 길이로 줄여서 3바이트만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용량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캐릭터는 내가 20바이트면 20바이트, 100바이트면 100바이트 딱 하면 그 바이트만큼 용량을 딱 잡게 된다라는 거죠. 글자 수가 몇 개가 들어가든지. 그래서 보통 그냥 고정 길이 문자 같은 경우에는 뭐 한 글자, 두 글자 또는 좀 작은 글자 수를 고정 길이로 쓸 때, 이미 약속이 되어 있을 때 고정 길이 문자 타입을 쓰고 여기에 들어올 글자 수가 얼마일지 잘 산정이 안 된다. 근데 맥시멈 100바이트는 넘지 않는다. 그러면 var character를 사용하게 됩니다. 최대 뭐 4000바이트까지 쓸 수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가 캐릭터 같은 경우를 보통 쓸 때는 여기다가 어떤 여부라든지 문자열 y 또는 n 아니면 뭐 true, false 이런 간단한 길이로 어떤 여부를 표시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쓸 때 캐릭터로 쓰고 더 많은 글자 수, 제목, 내용 뭐 등등은 이제 var character 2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n 캐릭터라고도 있어요. 고정 길이 유니코드 문자, 그리고 n bar character는 가변 길이 유니코드 문자가 되겠습니다. 롱이라고 하는 걸 사용해서 가변 길이 문자를 더 크게 쓸 수도 있고, 숫자 데이터 타입에는 넘버가 있어요. 얘는 가변 숫자. 그래서 여기다가 크기랑 자릿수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릿수는 이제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되겠죠. Float 같은 경우도 이제 가변 숫자가 되겠어요. 또 binary float, binary double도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실수, 그렇죠? 소수점을 표현하는 걸 쓸 경우에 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문자 데이터 타입에는 캐릭터 아니면 var character 2를 쓰고 이제 숫자 타입은 넘버를 주로 사용을 해요. 그렇죠? 사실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주로 얘네들 위주로 사용을 합니다. 날짜 데이터에는 데이트가 있고 타임스탬프가 있어요. 둘의 차이는 이제 뭐 요 차이예요. 이 날짜를 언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표현을 하냐, 얼마나 세밀한 단위까지 시간까지 해서 표현을 하냐, 요 차이예요. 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날짜까지만 시간을 다뤄요. 그래서 기원전 4712년 1월 1일부터 9999년 12월 31일까지 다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날짜만 위주로 해서 시분초까지 가능해요. 시간은 시분초까지 가능하다. 그런데 시간을 조금 더 세밀하게 다뤄야 된다. 그러면 타임스탬프라는 날짜 데이터 타입을 쓰게 됩니다. 얘는 1970년 1월 1일부터 여기 정의 자체는 2000년, 2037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조금 바뀌어가고 있을 거예요. 자, 그래도 어쨌든 밀리초 단위까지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1000분의 1초까지 세밀하게 시간, 날짜 시간을 나타낼 수가 있다.
그래서 뭔가 진짜 어떤 로그 정보, 로그인 시간 아니면 등록, 어떤 게시글 등록 시간 이런 것들이 좀 세밀해야 되는 경우에는 timestamp를 쓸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large object라고 하는 타입, 이 LOB 타입은 대용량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CLOB character large object, CLOB은 이제 문자형 대용량 객체, 그리고 뭐 NCLOB은 다국어를 지원하고 BLOB은 binary large object에서 이진형 데이터 객체입니다. 그러니까 그 바이트 코드로 해서 데이터를 아주 크게 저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단순히 우리가 몇 바이트 단위로 해서 데이터 타입을 한정 짓는 게 아니라 기가 단위로 해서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혹 이제 과거에는, 요즘엔 그렇게 잘 안 하는데 과거에는 어떤 파일 같은 경우도 이 바이트 코드로 변환을 해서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저장을 하기도 했어요. 파일 업로드 기능을 구현을 한다. 그러면 그 파일 자체를 파일 시스템에서 갖고 있는 뭐 강아지.png 이런 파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걔를 바이트 코드로 변환을 해요. 그럼 엄청 그 코드가 길어지거든요. 걔를 갖다가 데이터베이스에다가 binary large object BLOB column으로 해서 데이터 타입으로 해서 파일을 저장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어려운 점이 뭐냐면 바이트 코드로 DB에다 저장을 해놓으면 걔를 다시 파일로 꺼내서 뭐 다운로드를 하거나 할 때에는 그 바이트 코드를 다시 파일 형태로 해서 변환하는 작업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과거에는 그렇게 좀 대용량 데이터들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때는 이 CLOB, BLOB을 썼다. 요즘에도 뭐 긴 어떤 문자를 쓰거나 한다 그러면 CLOB을 쓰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뭐 사실 파일 같은 거를 관리할 때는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넣기보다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있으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실질적으로 이런 데이터들만 관리를 하고 파일에 대한 거는 따로 파일 storage를 만들어서 파일 저장소를 만들어서 관리하는 게 일반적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하나의 어떤 웹사이트를 만들어야 된다. 그럼 어플리케이션 서버를 띄워놓을 서버가 하나 있어야 돼요. 데이터베이스 서버가 있어야 돼요. 파일 서버, 파일을 업로드 시켜 놓을 파일 서버가 있어야 일반적인 시스템 구조로 해서 웹사이트를 개발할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것도 참조로 지금 요 large object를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드린 거고, 근데 이제 이 파일을 여기다가 안 넣고 따로 파일 서버나 storage에다 안 넣고 이 파일 자체를 바이트로 변환을 해가지고 엄청 큰 바이트 코드를 DB에다가 파일을 넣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이런 걸 쓴다라는 거죠. Binary large object. 하지만 뭐 그거를 권장을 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변환하는 그 어떤 기능을 개발하는 load가 더 크고 그냥 storage를 써서 파일로 저장하는 게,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다가는 파일의 경로만 저장하는 게 조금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Oracle Database에는 문자 데이터 타입, 숫자 데이터 타입, 날짜, 그리고 large object 타입 해서 여러 개의 데이터 타입들이 있다. 네, 그 중에서는 우리가 뭐 자주 사용한다 라고 하면 캐릭터, var character, 그 다음에 number, 그리고 뭐 데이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살펴봤어요.